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곧 서른을 맞이하게 되는 새댁입니다. 직업은 공립유치원 교사이고요. 남편도 저와 같은 교직에 있는 사람입니다. 이제 막 가정을 꾸려가고 있는 초보 아내이자 워킹맘이죠. 최근 어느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한 글을 읽게 됐어요. 예전에 자신을 무시했던 친구를 몇 년 뒤에 성공해서 도리어 무시해주었더니 그렇게 속이 시원할 수 없었다는 내용이었어요. 많은 분들이 댓글로 잘했다, 속 시원하다, 나까지 통쾌하다 같은 말들을 남기셨더라고요. 그걸 보는데 저도 문득 생각났어요. 아, 나도 그런 일이 있었지. 누구에게도 쉽게 꺼내지 못했던 그때의 감정들이 스르륵 마음속에서 올라오더군요. 그래서 저도 제 이야기를 조심스럽게 꺼내보려 합니다. 대학 졸업 후 저는 바로 임용고시 준비를 시작했습니다. 공립유치원 교사가 되기 위한 길은 생각보다 훨씬 더 외롭고 치열했습니다. 주변 사람들에게는 아이 좋아하니까 교사하겠지 하는 가벼운 말도 종종 들었지만 실상은 하루 십 시간 넘게 책상 앞에 앉아야만 하는 고된 나날이었어요. 수험 생활은 총 이 년이었고 그 시간 동안 친구들과도 거의 만나지 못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바로 독서실로 가고 돌아오면 밥 먹고 씻고 자는 것밖에 없었어요. 누군가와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도 줄어들고 연락 오는 것도 줄어들다 보니 외롭고 고립된 느낌이 점점 더 강해졌죠. 그렇게 무의식적으로 쌓인 스트레스가 어느 날 터졌습니다. 아무 일도 없었는데 갑자기 눈물이 났어요. 문제 하나 풀다가 밑줄 하나 긋다가 이유도 없이 주르륵 눈물이 흐르더라고요. 이게 뭐지? 싶었어요. 그제야 깨달았어요. 나는 힘든 줄도 모르고 계속 달려만 왔구나. 내 감정은 뒷전이고 목표만 붙들고 있었구나. 그렇게 울고 나서야 비로소 내 마음을 살피게 되었어요. 그 후로 저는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꼭 쉬어야겠다고 결심했어요. 몸이 아니라 마음을 쉬게 해줘야 했거든요. 그래서 고등학교 때 자주 만나던 친구들을 찾아 나섰습니다. 그 친구들과는 대학 가고 나서도 자주 연락을 하며 지냈는데 수험 생활이 시작된 후로는 자연스럽게 멀어졌던 사이였어요. 공부한다는 말을 핑계로 저 스스로 단절했던 관계였죠. 하지만 그 친구들만큼은 나를 편하게 해주는 존재들이었기에 조금은 죄송한 마음을 안고 연락을 했습니다. 다행히 친구들은 예전처럼 반갑게 맞아주었고 저는 그 만남이 큰 위로가 되었어요. 같이 삼겹살에 소주 한잔하며 이런저런 얘기를 나누다 보면 잠시나마 내가 공부하는 기계가 아니라 사람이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 하루는 정말 꿈같이 지나갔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그 다음이었어요. 수험생에게 하루의 흐름이 깨진다는 건 생각보다 큰 타격이더군요. 저 같은 경우엔 그 하루를 놀고 나면 다시 집중력을 찾는데 꼭 삼 일이 걸렸어요.
리듬이 깨져서 다시 회복하는 데까지 너무 큰 에너지를 써야 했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게라도 나를 쉬게 하지 않으면 견딜 수 없었어요. 살아남기 위해 필요한 마음의 방학이었던 거죠. 그렇게 저는 이 년 동안 대부분의 친구들과는 연락을 끊은 채 오직 고등학교 친구들만 한 달에 한 번씩 만나며 버텨냈습니다. 그 사이에 주변 친구들은 각자의 삶을 착실히 꾸려가더군요. 누구는 대기업에 입사했고, 누구는 유학을 갔고, 또 누구는 좋은 사람 만나 예쁜 결혼식을 올렸어요. 그런 소식들을 들을 때마다 나도 빨리 붙어야지라는 다짐도 생겼지만 가끔은 괜히 그 친구들과 자신을 비교하게 되어 자존감이 툭 떨어지기도 했어요. 노력하고 있다는 사실로도 나를 위로하기 어려운 시기였죠. 그러던 어느 날 드디어 이 차 발표가 났습니다. 이름이 있었어요. 진짜였어요. 울면서 합격자 명단을 확인했던 그 순간을 저는 아마 평생 잊지 못할 겁니다. 그렇게 고생한 끝에 꿈을 이룬 후 오랜만에 고등학교 친구들과 다시 만났어요. 그 자리에는 수험생활 중에도 간간이 보던 친구들도 있었고 오랜만에 얼굴을 본 친구도 있었어요. 반갑고 설레는 마음으로 자리를 함께했죠. 그런데 그중 한 친구가 저에게 툭 던지듯 말했어요. 야, 너 이번에도 떨어졌으면 또 시험 볼 거였어? 너 재수하는 동안 백만 원씩만 벌었다고 계산해도 벌써 이천사백 날렸네. 순간 그 말에 숨이 턱 막혔습니다. 친구라 믿고 나의 치열함을 이해해줄 거라 믿었는데 돌아온 건 숫자로 환산된 내 시간과 노력이었어요. 그 말 한마디가 저를 얼마나 무력하게 만들었는지 몰라요. 내가 이 년을 버틴 게 고작 이런 평가를 받기 위한 거였나? 싶더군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제 자존감은 그 말 한 줄에 바닥까지 떨어졌고 그냥 웃는 척하며 술잔만 만지작거렸어요. 다행히 다른 친구들이 그 말을 듣고는 야, 그런 말 왜 하냐, 그래도 꿈 이뤘잖아, 대단하지 하며 분위기를 바꿔줬어요. 덕분에 상황은 크게 번지지 않았지만 제 마음엔 오래도록 그 말이 꽂혀 있었어요. 지금도 그 친구를 생각하면 그때의 말투, 표정, 공기까지 또렷하게 떠오릅니다. 그래도 시간이 흐르고 저는 이제 안정된 직장과 따뜻한 가정을 꾸리고 있습니다. 힘든 수험생 시절에 제가 지금의 저를 본다면 참 많이 기뻐할 거예요. 물론 지금도 그 친구와의 사이가 전처럼 돌아가진 못했어요. 하지만 그날 이후 저는 사람을 조금 더 선별해서 믿게 되었고 타인의 말에 쉽게 흔들리지 않도록 마음을 단단히 다지는 법을 배웠습니다. 그날의 상처는 오래 남았지만 결국 그것도 저를 성장시킨 경험이었어요. 그리고 지금 누군가 제 이야기를 읽고 작은 위로를 받을 수 있다면 그날의 상처도 조금은 보람 있는 기억으로 남지 않을까 싶어요. 다행히 저는 유치원 교사 임용시험에 합격했습니다.
정말 긴 시간 버티고 달려온 끝에 얻은 결과였어요. 합격 소식을 들었을 때는 손이 덜덜 떨릴 정도로 감격스러웠고 눈물이 핑 돌기도 했습니다. 결과를 알게 된 날, 엄마와 통화하면서 소리를 지르고 펑펑 울던 제 모습이 아직도 생생해요. 두 해 동안 혼자 독서실과 집을 오가며 책상 앞에서 울고 웃던 모든 시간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갔거든요. 발령도 비교적 가까운 지역으로 나서 출퇴근이 가능했어요. 초반엔 모든 게 낯설었지만 매일 아침 아이들을 맞이하고 작은 손으로 제 손을 꼭 붙잡는 그 따뜻한 감촉이 하루의 피로를 단숨에 잊게 해주더라고요. 아이들 덕분에 웃음도 많아졌고 매일매일이 의미 있었습니다. 육체적으로는 힘들었지만 마음만큼은 참 따뜻했어요. 이 길을 선택하길 잘했다는 생각도 들었고요. 그렇게 바쁘고 정신없이 지내던 어느 날 오랜만에 친구들을 만나게 됐어요. 그 중에는 고등학교 때부터 제법 가까웠던 친구도 있었어요. 서로 연락이 뜸해졌지만 그래도 다시 보면 예전처럼 웃고 떠들 수 있을 거라 생각했던 사람이었죠. 그런데 그날 그 친구가 제 기대를 산산이 깨버렸습니다. 밥을 먹으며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어요. 제 근황도 묻길래 지금 근무 중인 유치원 이야기를 해주었어요. 아이들이 어찌나 순수하고 귀여운지 수업 준비는 힘들어도 보람은 크다는 얘기를 꺼냈죠. 그런데 제 이야기를 듣던 그 친구가 뜬금없이 이렇게 말하더군요. 야, 선생은 좋겠다. 방학 땐 그냥 놀 수 있잖아. 완전 날로 먹는 거 아냐? 처음엔 그냥 가볍게 웃고 넘기려 했습니다. 사람들 앞이고 오랜만에 만난 자리니까요. 그런데 그 친구는 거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유치원 교사들은 정신 연령이 유치원생 수준이라던데? 애들이랑 맨날 놀아주기만 하면 되는 거 아냐? 말끝마다 비아냥이 섞여 있었어요. 아무리 웃는 척을 해보려 해도 마음 한구석이 뜨끔하고 욱해졌습니다. 내가 이 사람에게 무슨 원수라도 진 걸까 싶을 정도로 제 직업에 대해 비하하는 말을 계속해서 이어갔거든요. 그래서 조심스럽게 말했어요. 방학이라고 쉬는 건 아니야. 연수도 들어야 하고 자격증 유지나 대학원 준비 때문에 공부도 해야 하고 그리고 학기 중에는 너무 정신없어서 방학 때 재정비하고 준비해야 할 것도 많아. 그런데도 그 친구는 그 말마저 비꼬더군요. 어휴, 진짜 우리나라는 선생들 월급 너무 많이 줘. 나 같은 사람이 낸 세금으로 너네 먹고 사는 거 아니냐? 그 순간 속에서 뭔가 확 끓어올랐습니다. 단지 제 직업이 공무원이라는 이유로 마치 땡볕에 나가 땀 흘려 일하지 않는다는 이유로 편하게 돈 번다는 식의 시선을 던지는 그 친구의 말이 참을 수 없이 불쾌했어요. 저도 제 일에 자부심이 있는데 그걸 마치 손쉬운 길을 선택한 사람처럼 말하니 참담했죠. 그날 이후 저는 속으로 다짐했습니다.
다신 저 사람 만나지 말자. 연락처는 그대로 있었지만 마음의 거리는 확실히 멀어졌어요. 나를 지지해주지 않는 사람과는 에너지를 나누고 싶지 않았거든요. 몇 달이 흘렀습니다. 계절이 두 번쯤 바뀌고 새 학기도 어느 정도 적응해가던 어느 날 그 친구에게서 갑자기 전화가 걸려왔어요. 의외였죠. 번호는 저장되어 있었지만 평소에도 단둘이 통화하는 일은 거의 없었던 사이였어요. 대체 무슨 일일까 싶어서 받아봤습니다. 전화를 받자마자 친구는 들뜬 목소리로 말하더군요. 나 남자친구 생겼어. 이번엔 진짜 결혼까지 생각하는 사람이야. 너희한테 소개해주고 싶어서 전화했어. 축하 인사를 건네긴 했지만 솔직히 당황스럽기도 했습니다. 아무렇지 않은 듯 예전처럼 친한 척하는 그녀의 모습에 지난번 일들이 주마등처럼 떠올랐거든요. 어쨌든 인사를 시켜주고 싶다니 알겠다고는 했죠. 그런데 며칠 후 단톡방에서 진짜 어이가 없는 일이 벌어졌어요. 그 친구는 남자친구 자랑에 한창이었는데 알고 보니 남자친구가 초등학교 교사였던 겁니다. 그런데 하는 말이 이랬어요. 내가 진짜 남자 잘 만난 것 같아. 초등교사라서 방학 많지, 안정적이지, 애 낳으면 남편 육아휴직 시킬 거야. 방학 땐 집안일 전담하게 하고 육아도 도맡기고 이래서 배우자는 무조건 교사여야 해. 제가 들은 게 맞나 싶었습니다. 유치원 교사를 정신연령 유치원생이라고 비하하던 사람이 이제는 교사인 남자와 결혼한다며 교직이 얼마나 좋은 직업인지 떠들어대는 모습에 입이 다물어지지 않았어요. 그 친구가 저한테 했던 말들을 정말 다 잊은 걸까요? 아니면 자기 입장에 맞게 말이 바뀌는 건 원래 그런 사람인 걸까요? 그날 이후 그 친구와 저는 아예 멀어졌습니다. 더 이상 연락하지도 않고 단톡방에서도 서로 말을 섞지 않게 됐어요. 마음속에 남은 건 씁쓸함이었지만 동시에 한 가지는 확실해졌어요. 사람은 위로나 격려가 필요할 때 누가 내 편이 되어주는지를 꼭 기억해야 한다는 것. 그리고 누군가의 삶을 쉽게 평가하는 사람과는 거리를 두는 게 마음을 지키는 길이라는 걸요. 결국 사람은 말로 드러나는 법이고 그 말에는 그 사람의 인격이 녹아있다는 걸 저는 그 친구를 통해 배웠습니다. 지금도 저는 교사라는 제 직업을 사랑합니다. 그 친구가 어떤 말을 하든 누가 뭐라고 평가하든 제 자존감은 제 안에 있으니까요. 그리고 그게 제가 수험 생활을 통해 얻은 또 하나의 소중한 결과물이라고 생각합니다. 솔직히 말해서 그 친구가 남자친구를 우리에게 소개한다는 자리에 처음엔 나갈 마음이 별로 없었습니다. 굳이 얼굴 붉혔던 사람을 다시 마주할 이유도 없었고 그 친구가 제 직업을 대놓고 무시했던 기억이 아직도 생생하게 남아있었거든요. 굳이? 라는 마음으로 몇 번이고 모임 단톡방을 읽고 또 읽으며 고민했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그런 마음 한편에선 나가서 꼭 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 친구가 그렇게 자랑하는 남자친구는 대체 어떤 사람일까? 그리고 그렇게 교사를 무시하던 사람이 교사인 남자를 만나 어떻게 말을 바꾸고 있을까? 일종의 호기심, 아니 솔직히 말하자면 일말의 통쾌함을 기대했던 것 같기도 합니다. 그래서 저는 망설이다가 결국 나도 갈게 하고 답장을 보냈습니다. 그 친구는 마치 당연하다는 듯 그래 꼭 와줘 남친이 너 얘기도 들었어라고 하더군요. 제가 그 얘기를 듣고 어떤 기분이었을지 아마 알지도 못했을 겁니다. 소개 자리는 평범한 이탈리안 레스토랑이었습니다. 테이블에 하나둘 모여 앉고 마지막으로 친구 커플이 등장했죠. 저는 그 친구의 남자친구를 처음 보았는데 첫인상은 나쁘지 않았습니다. 깔끔한 셔츠 차림에 단정한 말투, 눈빛도 부드러워 보였고 무엇보다 사람을 편하게 해주는 태도가 느껴졌어요. 그런데 의외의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 남자친구가 저를 보자마자 환하게 웃으며 반가워하더니 먼저 손을 내밀며 인사하는 거예요. 아, 말씀 많이 들었습니다. 유치원 교사라고 들었는데요. 정말 존경합니다. 초등학생도 어렵지만 유아들을 하루 종일 책임진다는 게 얼마나 대단한 일인지 알죠. 그 말에 저는 잠깐 얼떨떨했습니다. 제 직업을 누군가 이렇게 진심으로 아무 편견 없이 인정해준 게 오랜만이었거든요. 그 순간만큼은 약간 울컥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그 와중에 옆에 앉아있던 그 친구의 표정이 미묘하게 일그러졌습니다. 웃고는 있었지만 억지로 굳힌 입꼬리와 불편해 보이는 눈빛이 느껴졌어요. 그리고 아니나 다를까 그 친구는 결국 한마디를 보탰습니다. 뭐, 그래도 초등이랑 유치원이랑은 좀 갭이 있지. 비교하는 것 자체가 사실 좀 웃기지 않나? 초등은 교육이고 유치는 보육이니까. 그 말이 떨어지자마자 주변 분위기가 살짝 정적에 휩싸였습니다. 저는 그 친구의 말을 듣고 너무 황당해서 피식 웃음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참지 않고 차분하지만 또렷한 목소리로 말했죠. 야, 너 맨날 교사들 방학 많아서 날로 먹는다고 했잖아. 그런데 이제는 남자친구가 교사니까 그런 말 안 하네? 어때? 방학 많은 게 이제 좀 괜찮게 들려? 그 친구는 당황한 듯 멈칫하며 웃지도 못하고 얼굴만 붉혔습니다. 그 상황을 지켜보던 남자친구분은 저를 조용히 바라보다가 조심스레 고개를 끄덕이며 말하더군요. 맞아요. 이대로는 안 되겠다. 정말 미치겠다 싶을 때 그때쯤 방학이 온다는 걸 교사가 아닌 사람은 정말 몰라요. 버틸 수 있는 숨구멍 같은 시간이에요. 그 말에 저는 순간 마음 깊은 곳까지 위로받는 느낌이었습니다. 누군가 제 삶의 고단함을 정확히 이해하고 있다는 그 사실 하나만으로도 뭔가 단단하게 닫혀있던 마음이 조금 열리는 기분이었어요. 그리고 제가 웃으며 남자친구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얘가 저한테 유치원 애들 보고 있으면 정신연령이 유치원생 된다고 했었거든요. 씨는 몇 학년 맡으세요? 정신연령은 저보단 몇 살 위겠네요. 다른 친구 하나가 제 옆구리를 쿡 찔렀고 남자친구는 어이없다는 듯 웃음을 터뜨렸습니다. 그런데 정작 그 친구는 표정이 점점 어두워지고 본인도 뭔가 불안했는지 연신 물잔만 만지작거렸죠. 그래도 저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동안 쌓인 게 너무 많았거든요. 이 기회에 속에 있던 말들을 꺼내지 않으면 다시는 말할 수 없을 것 같았습니다. 너 맨날 그랬잖아. 교사는 그냥 아이들 대충 돌보는 척하면서 세금 받아가는 세금 도둑이라고. 교사 집안하고는 사돈도 맺지 말라고. 근데 이제 내가 교사랑 결혼한다니까 나중에 애 크면 결혼시키기 힘들겠다. 그 말에 주위는 순간 조용해졌고 그 친구는 얼굴이 굳었습니다. 남자친구분은 약간 놀란 눈으로 그 친구를 바라봤고요. 저는 천천히 포크를 들어 스파게티를 돌렸습니다. 그날따라 스파게티가 그렇게 맛있을 수가 없더라고요. 묘하게 알단테로 잘 익은 면발, 제대로 뿌려진 치즈, 기분 좋은 미소를 숨길 수 없었습니다. 어쩌면 그 자리에서 가장 후련했던 사람은 저였을 겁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 발걸음이 얼마나 가벼웠는지 모릅니다. 오랜만에 마음속 먼지를 털어낸 기분이었달까요? 마치 꾹꾹 눌러 담아두었던 감정이 한 번에 풀려버린 것 같았어요. 그날따라 하늘도 유난히 맑았던 것 같고 길가의 가로수 잎들도 바람에 찰랑거리며 제 기분에 맞춰 춤을 추는 듯 했어요. 참 신기하죠. 기분이 좋으면 세상이 전부 내 편인 것처럼 느껴지잖아요. 그렇게 걷고 있는데요. 제가 한 발 한 발 땅을 딛고 있는 건지 아니면 떠다니는 건지 헷갈릴 정도였어요. 혹시 그런 느낌 아시나요? 너무 기분이 좋을 때는 발 뒤꿈치가 땅에 닿지도 않는 것 같은 느낌. 이게 바로 마음이 가벼운 거구나 싶더라고요. 저는 그렇게 뭔가 통쾌한 듯 후련한 기분으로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긴 시간 속에 묵혀뒀던 감정을 꺼내고 나니 마치 오랫동안 잠겨있던 창문을 활짝 열어 환기를 시킨 것 같은 기분이었어요. 그 일이 있고 나서 얼마 지나지 않아 그 친구가 남자친구와 헤어졌다는 소식을 다른 친구를 통해 들었습니다. 뭐, 자세한 사정은 알 수 없지만 대충 짐작은 갔어요. 그렇게 교사라는 직업을 무시하고 비하하던 사람이 결국 교사를 이상형으로 여기고 사귀었다는 게 그 친구에게 얼마나 모순되고 불편한 일이었을까요? 결국에는 그 남자친구가 저와 했던 대화, 제 직업에 대한 존중과 이해가 그 친구에게는 낯설고 불편했을지도 모르죠. 그 일을 계기로 저는 그 친구와 완전히 연락을 끊었습니다.
단순히 직업을 무시해서가 아니라 사람을 대하는 태도가 너무 가벼웠기 때문이에요. 말이라는 건 정말 무서운 거잖아요. 그 친구가 한 말들은 단순한 농담이 아니었어요. 누군가의 삶을 통째로 가볍게 만드는 말들이었고 그걸 아무렇지 않게 웃으며 내뱉을 수 있었던 그 친구의 태도는 사실 꽤 오래전부터 마음속에서 불편하게 남아 있었던 것 같아요. 가끔 생각해요. 그 친구는 자기가 했던 말들이 결국 자기에게 부메랑처럼 돌아온 경험을 통해 앞으로는 말 한마디에 더 신중해진 사람이 되었을까요? 누군가의 삶을, 누군가의 직업을 그렇게 쉽게 폄하하던 사람이 언젠가는 그 말들의 무게를 이해하게 되었을까요? 꼭 그렇기를 바랍니다. 최소한 누군가에게 다시는 그런 식으로 상처 주는 말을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지금 제 남편은 제가 유치원 교사라는 것에 대해 진심으로 존경을 표하는 사람이에요. 알고 보니 제 남편의 고모님이 유치원 교사셨는데 어릴 때부터 그 고모님이 너무 자상하고 현명한 분이라서 남편에게 교사라는 직업은 늘 이상적이고 믿음직한 존재로 자리 잡고 있었대요. 그래서인지 남편은 결혼 전부터 제 직업에 대해 굉장히 긍정적인 시선을 가지고 있었고 결혼하고 나서도 늘 말해요. 아이들의 성향이 형성되는 가장 중요한 시기를 책임지는 건 유치원 교사잖아. 그만큼 중요한 일을 하고 있는 거야. 힘들어도 하루하루 아이들을 위해 정성을 다하는 내 모습, 난 늘 자랑스럽고 존경스러워. 그 말을 들을 때마다 마음이 따뜻해져요. 세상엔 이렇게 직업의 본질을 제대로 이해해주는 사람도 있고 말 한마디로 남을 높여줄 줄 아는 사람도 있다는 게 참 고맙죠. 누군가의 일을 존중한다는 건 단순한 인정이 아니라 그 사람의 삶을 존중한다는 의미니까요. 사실 따지고 보면 세상에 중요하지 않은 직업이 어디 있겠어요? 버스 기사님이 새벽에 일어나셔야 출근길이 돌아가고 청소하시는 분들이 계시니까 우리 일상이 깨끗하게 유지되는 거고요. 직업엔 귀천이 없어요. 다만 그 일을 어떻게 대하고 어떤 마음으로 하느냐가 중요할 뿐이죠. 그런 의미에서 저는 제 직업에 자부심을 가지고 살고 있어요. 아이들을 만나고 아이들의 하루를 함께 보내며 그들의 성장을 도울 수 있다는 건 생각보다 훨씬 더 가치 있는 일이거든요. 누군가는 단순히 아이들을 돌보는 일이라고 폄하할 수 있겠지만 저는 매일 아이들에게 웃음을 주고 사회성을 길러주고 때로는 부모보다 더 먼저 아이의 작은 변화를 알아보는 사람입니다. 그런 제가 제 일을 비하하는 말을 수없이 들었고 무시당했었으니 그날 조금 따끔하게 되갚아준 게 저는 후회되지 않아요. 물론 제 말이 조금 과했을 수도 있죠. 상대가 기분 나빴을 수도 있고요.
하지만 그 순간만큼은 제 감정이 저를 그렇게 이끌었고 저는 단지 그동안 쌓인 것들을 꺼내놓은 것뿐이에요. 이기적인 걸까요? 글쎄요. 저는 오히려 제 마음을 지킨 순간이었다고 생각해요. 그냥 가볍게 읽고 가시라고, 그리고 누군가의 말에 상처받은 적 있는 분들이라면 조금이나마 공감하고 웃고 가시라고 글 올려봅니다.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각자의 자리에서 열심히 살아가는 여러분 모두 수고 많으셨어요.